안녕하세요. 오늘은 똑딱이 단추 실패하지 않고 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보통 이 똑딱이를 초보분들을 많이 실수를 하시는데, 여기에 지금 10mm 거든요. 여기 10mm 장식이고 이 가죽이 1.4입니다. 1.4 같으면 두꺼워서 뭐 안 될 거라 그러는데, 그게 아니라 보통은 이제 이걸 위치를 못 잡으세요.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. 요대 따라 하시면 실수 없이 똑딱이를 달 수 있습니다. 자, 먼저 요렇게 숫장식을 먼저 넣습니다. 이게 1.4이기 때문에 양면 가죽이 두껍습니다. 그래서 초보분들이 실패를 하시는데, 가죽이 두껍다기보다는 다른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. 자, 요거를 2.4고 두 개 겹쳐서 2.8입니다. 굉장히 두껍습니다. 그러니까 이 7mm가 안 될 거라 생각하시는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서 다 대부분 실패하거든요. 숫장식에서, 암장식은 아니고. 자, 숫장식을 요렇게 하죠. 그 다음에 요거를 끼웁니다. 최대한 이거를 도구를 잡으실 때 보통 위를 잡습니다. 위를 잡으면 절대 안 되고요. 밑에 잡으셔야 돼요. 밑에. 옆으로 보시면 요렇게 잡는 겁니다. 요렇게 잡으시고 한 번에 강하게 가면 딱 이렇게 고정됐습니다. 그 다음에 반대로 해서 자, 암장식입니다. 암장식은 요렇게 놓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놓고 요 끼우시고 나서 여기 납작한 부분 있잖아요. 요게 요 사이에 들어가야 되거든요. 사이에 쏙 들어가면 놉니다. 요렇게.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서 엄청 실패를 하시는데, 여기서 손가락을 아래로 해서 최대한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. 이렇게 잡으면서 이 양 두 개 손가락이 이 장식과 가죽을 같이 눌러줘야 됩니다. 눌러준 상태에서 한 번에 강하게 때리시면은 딱 고정되거든요. 그러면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.
실패하는 이유는, 지금까지 실패하는 이유는 다 위를 잡습니다. 절대 그러지 마시고 손가락 두 개와 이 손가락이 장식까지 같이 눌러줍니다. 최대한 밑으로. 이것도 마찬가지 이 사이에 넣어 가지고 최대한 이걸 같이 눌러줍니다. 이 손가락 두 개가 장식을 눌러줘야 됩니다. 그래야만 이 장식이 놀지 않기 때문에 다 고정됩니다. 네, 오늘은 똑딱이 실패하지 않는 법 설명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